오늘은 염소님의 좀비 대전을 해볼 건데요. 제가 친구가 지금 없어가지고 지금 친구가 올 수도 있는데 지금 학원 때문에 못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친구랑 하려고 했던 좀비 대전 한번, 이게 팀을 정해야 되잖아요. 팀을 못 정하겠더라고요. 좀 안 좋은 점이. 그래가지고 자, 팀을 정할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팀 정하려면 발사기 같은 게 필요한데요. 영 점 십사 점 영이면 발사기가 있어요. 어디 갔지? 발사기가 <laughs> 여기 있네요. 발사기인데 공급기랑 발사기가 있어요. 일단은 공급기랑 발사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급기랑 발사기를 이용한 게 아니라 일단은 단추를 하고, 이게 저는 인용으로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이 맵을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진짜 좋아요. 아, 일단 저는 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팀 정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설치가 안 되는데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 이렇게 발사기 안에 양털을 넣어줄 거예요. 빨, 초, 파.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을 하면 되겠어요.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빨강, 초록, 랑 같습니다. 최대 인원, 인원수는 똑같은 팀이 되면 안 돼요. 될 수도 있겠죠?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뽑으면 되겠죠? 이게 최대 인원은 여섯 명이라고 합니다. 네.
뭔가 싸늘한 기운이 느껴져. 염소님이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자, 한번 저 혼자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생존으로 바꾸고 아이템을 없애도록 할게요. 인벤토리에 아이템 이렇게 잔뜩 있습니다. 이렇게 없애주시고 일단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비 대전은 엠씨 염소님이 만들어주셨고요. 주민들과 좀비를 이용해서 싸우는 형식이래요. 권장 인원수는 팀별로 두 명씩, 그러면 여섯 명이죠. 운영자 두 명, 한 명도 괜찮아요. 근데 운영자는 제가 못하니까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는 쉬움으로 할게요. 안할시 컨텐츠가 불가합니다. 왜냐면요, 좀, 좀비가 있기 때문에. 기본템은 상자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횃불, 고기, 인챈트된 곡괭이 뭐 그런 거네요. <laughs> 저는 좀비 대전 하하 플레이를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저쪽에 유리를 다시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친구랑 할 거기 때문에 유리를 막아줄게요. 유리를 막아줄게요. 이게 염소님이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일단은 이렇게 다 만들어주었습니다. 빨간, 파란, 노란, 초록. 그러면 일단 마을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파란 팀, 초록 팀, 빨간 팀 있는데요. 운영자만 출입 가능이라고 하네요. 일단 마을에는 운영자만 출입 가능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마을이래요. 여기는 조금 일단은 그냥 될 것 같아요. 음, 지금부터 배가 고프려고 하네요. 배가 고프니까 좀 느리 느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진짜 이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팁 안 사고 먹고 일단은 이제 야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기지, 기지, 기지는 별 다를 거 없어요. 위에서도 볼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는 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기지니깐요. 밖은 다 야생이네요. 진짜 잘 만드신 것 같다. 그리고 여기는 뭔가 교환 상점 같은데요. 네, 저도 모르기 때문에 막말하는 것 같죠. 여긴 뭐죠? 보라색? 아니, 보라색. 뭐죠? 보라색이 뭐죠? 보라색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보라색 상점, 빨간색 팀명 주민마을, 야생 멋이 있네요. 친구 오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음, 제가 쉽게 쉽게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 놨네요. 흠. 짜. 음, 잠옵니다. 네. 정말 어, 네, 잘 만드시고, 네, 정말 감, 진짜, 진짜, 진짜. 음, 음, 안녕.